지난해 한국 프로야구를 휩쓴 기아타이거즈의 삐끼삐끼 댄스. 자리에 앉아 화장을 고치다 삐끼삐끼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모습으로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던 이주은 양이 대만으로 진출했다는 소식이 알려졌습니다. 치어리더의 진심인 대만에서 유독 인기가 많았던 이주은 양을 영입하기 위해 대만의 푸방 스포츠앤 엔터테인먼트의 조이스 첸 사장이 서울을 직접 방문해 이주은 양과 대만 연예활동에 대한 전속 계약을 맺은 것인데요. 이주은 양의 푸방 엔젤스 입단 소식은 하루 종일 대만 포털 메인에 실리며 대만 뉴스를 다 집어삼킬 정도로 반응은 아주 뜨겁다 못해 폭발적이었습니다. 대만의 매체들은 핫이슈, 이주은, 푸방 엔젤스의 합류, 한국 언론 모두 사라졌다며 비통하게 외치다라는 기사에 푸방의 조이스 첸 사장은 이번 계약을 달성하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다라는 말과 함께 기아에서 그녀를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이라는 한국 언론을 소개했고, 너무 매력적인 한국 출신 다섯 어벤져스, 이주은, 우주반 합류의 대만 네티즌, 대만은 치어리더계의 엠엘비라는 기사에서는 푸방 엔젤스에 합류한 이주은은 처음 타이베이 아레나에 왔을 때부터 대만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푸방의 화려한 라인업에 대만 네티즌들은 야구선수는 다저스, 치어리더는 푸방이 최고라며 열광했다는 대만의 뜨거운 반응을 알렸습니다. 또한 인사이트 뉴스 다섯 배 높은 연봉으로 영입, 삼진 댄스 여신 이주은, 우주반 합류, 초매력적인 한국 치어리더 다섯 어벤져스 탄생이라는 기사에서는 푸방이 이아영, 남민정, 김자인, 김도하에 이어 이주은까지 영입하면서 한국인 치어리더로 다섯 어벤져스가 완성됐다고 알렸습니다. 특히 대만 리그 이주은 열풍은 계속된다. 권리 침해 방지 위한 구단의 경고 등의 기사에서는 대만 팬들의 엄청난 관심에 구단이 벌써부터 이주은 양의 관리에 들어갔다고 알리기도 했습니다. 이주은 양이 새로운 무대를 펼칠 푸방 가디언스는 지난해 에스에스지에서 뛰었던 엘리아스가 새로 이적한 팀이기도 하고 기아, 넥센, 엘지, 에스케이에서 선수 생활을 한 헨리 소사와 푸방 전신인 전고 베어스에서 뛴 빙그레 레전드 한희민 투수, 푸방 전신인 싱롱 불스에서 감독을 역임한 김용훈 감독이 활약하는 등 국내 야구 팬들과도 꽤 인연이 깊은 팀입니다. 푸방의 모기업은 대만 오 대 그룹에 들어갈 정도인데다 팀 지원을 아끼지 않기로 유명하지만 대만 여섯 개 팀 중 매년 최하위를 달리고 있는 성적 때문에 가장 비인기 팀이기도 해서 벌써부터 푸방의 팬들은 이주은 양의 등장으로 이제는 일군 소식은 다 묻혀버릴 거라는 셀프 디스를 하고 있습니다. 대만은 프로야구 팀이 직접 응원단을 조직 관리하고 사업으로 연결시켜 수익을 얻는 구조인데요. 소속 치어리더의 치어리딩은 물론 우리나라의 연예기획사처럼 일일점장이나 각종 상업 광고, 지역 행사 등 다양한 외부 사업과도 연결돼 벌어들이는 수익을 치어리더와 계약 조건으로 나누는 방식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丝一起跳最夯的洗脑神曲。
加油，三、two, one，
전 야시장 간다고 생각하면 아, 띠가초 먹고 싶다 이렇게 제일 생각나는 것 같고 한국 사람들도 띠가초를 되게 많이 알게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다혜 효과? 이천이십사 대만 리그 화제의 치어리더 탑텐, 대만의 응원 문화를 변화시키다라는 기사에서는 이십삼 년에는 이다혜가 대만에서 독보적인 인기로 돌풍을 일으켰고 이십사 년에는 여덟 명의 한국 치어리더가 대만 무대에 합류했다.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그녀들은 대만 치어리더 생태계를 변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팬들을 사로잡아 더욱 큰 응원 경제를 창출하며 대만 응원 문화의 새로운 바람이 됐다라며 한국 치어리더 모셔가기 경쟁에 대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今天节目要跟大家介绍的第一位主角是来自南韩的超人气啦啦队女神李多慧。二零二三年，她加盟中职后，在全台刮起李多慧旋风，也掀起台湾体坛的啦啦队外援风。而除了本业之外，李多慧她也尝试各种多元的演出，圈粉无数，还成功申请到文化艺术类就业金卡。李多慧说，这让她更有动力深耕台湾，发展她的事业。
好喂好喂好喂好喂，超级喜欢你们，加油！
뿐만 아니라 대만의 매체에서는 한국 치어리더 여신 대만에 오다, 인기순위 정리, 치어리더 여신들의 인스타 살펴보기, 대만 프로야구의 한류 열풍을 일으키다, 이천이십사 인기 한국 치어리더 여신 십 인 명단, 여기에서 확인하세요 등의 기사에서 보듯 유독 한국의 치어리더들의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높아진 한국의 치어리더들은 수많은 활동으로 대만에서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맛있어. 快来高彩券！喜气年年来，喜气年年来。
삐끼삐끼 댄스로 유명해진 이주은 양의 진출로 대만 팬들 사이에는 한국 치어리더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는데요. 대만의 팬들은 이주은 양을 비롯한 한국 치어리더의 진출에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지금부터 대만 누리꾼들의 생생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와, 진짜 희망이 이뤄질 줄은 몰랐어. 주은이가 안 올 줄 알았는데 진짜 와버렸어. 다혜보다 훨씬 더 난리야. 너무 행복해. 행복이 갑자기 찾아와서 가짜뉴스인 줄 알았어. 푸방 진짜 대단하네. 이주은까지 데려왔잖아. 올해 성적이 별로여도 한국 치어리더 다섯 명만으로 이미 대박이야. 푸방은 인기랑 돈 둘 다 챙겼어. 이번 영입은 진짜 끝판왕이야. 챔피언십 못 가도 웃을 수 있을 것 같아. 푸방 성적이 최하위여도 꼭 경기장 가서 응원하기로 결심했어. 푸방 치어리더 최고다. 성적만 잘 나오면 완벽해. 대표도 말했잖아. 승패만 신경 안 쓰면 푸방이 제일 좋은 선택지라고. 치어리더 팀이 이렇게 좋은데 성적이 뭐가 중요하겠어? 올해 일 순위 목표 달성했으니까 팀 성적은 무시해도 돼. 푸방은 성적 빼고는 대만 프로야구 일 위라고 봐. 오늘부터 난 무조건 푸방 팬이다. 저도 푸방가디언스 팬 하려고요. 명장 감독이랑 계약하는 것보다 백 배는 더 이득일 거야. 관객 수는 확실하잖아. 푸방 시즌권 구매했어. 푸방 대단해. 올해 한국 치어리더 영입이 확실히 업그레이드 됐어. 나도 티켓 사서 꼭 응원하러 가야지. 형님들 미안해. 일단 푸방으로 갈아타야겠다. 어쩔 수 없잖아. 십 년 넘게 야구 끄는 나도 치어리더 보려고 표 살 생각이거든. 진짜 최강 치어리더 조합이 될 거야. 관중수 신기록 세우는 것도 문제없을걸. 중요한 건 표를 못 구할 거란 거야. 출동, 치어리더존 티켓 구매. 다 팔렸어. 푸방 티켓 판매는 아마 절반 이상이 치어리더 덕일걸? 절반이 아니지. 거의 구십 퍼센트는 치어리더 때문일 거야. 너무 팩폭할 필요는 없잖아. 푸방이 짱이야. 푸방 주식 좀 더 사야겠다. 나도 푸방 주식 살 거야. 사면 절대 안 팔 거고. 살아생전까지 난 푸방인이고 죽어서도 푸방 귀신이 될 거야. 우리 팀은 무적이다. 이건 올해 받은 가장 큰 선물이야. 대박. 우린 너무 행복해. 한국 인기 치어리더들이 다 대만으로 오잖아. 만세, 만세, 만세. 이천이십삼 이다혜, 이천이십사 변하율, 이천이십오 이주은, 기아타이거즈, 아. 이천이십사 년에 이아영도 있어. 그녀도 기아 출신이야. 기아타이거즈, 여기가 니들 팜이냐? 매년 와서 훔쳐가고 제일 좋은 치어리더로만 골라가네. 호랑이 입에서 이빨을 전부 뽑아냈다. 푸방이 에프에이로는 다른 팀한테 못 이기는데 치어리더 영입만큼은 다른 팀한테 밀리질 않지. 이번 치어리더 에프에이 유출이 가장 심각한 팀, 기아타이거즈. 적어도 기아가 박성은은 지켰잖아. 박성은 본인이 해외 진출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푸방 마케팅팀 진짜 잘한다. 몇 년 동안 성적은 항상 하위권이었는데 관중은 성적에 영향도 안 받고 오히려 더 늘고 있잖아. 이런 건 다른 프로리그에서도 진짜 드문 일일 거야. 대만 프로야구는 여섯 팀밖에 없어서 진짜 별로긴 해. 상대팀이 자꾸 반복되니까 한 시즌 다 보면 금방 질려. 그래도 치어리더같이 다양한 재미가 있는 건 좋아.
와우, 푸방 덕에 대만 팬들은 세계 최고의 축복을 받았어. 오늘부터 푸방을 내 큰 형님으로 모실 거야. 푸방이 스토브리그 승자가 됐어. 푸방의 팀 전력 강화는 다른 팀이랑 좀 다르네. 팀에서 치어리더가 야구선수보다 더 강하지. 느낌부터 치어리더가 야구선수보다 더 세 보이잖아? 푸방에 있는 한국 치어리더 네 명까지 더하면 한국 다섯 어벤져스가 완성되는 거야. 푸방이 한국 치어리더를 영입한 건 진짜 잘한 일이야. 메이저리그급 치어리더지. 대만 프로야구가 또 한 번 돌풍을 일으키려고 한다. 푸방이 야구 성적은 별로지만 치어리더만큼은 진짜 열정적이고 매력적이야. 푸방은 이미 이천이십오 년 챔피언이야. 이주은 여신님에게 전폭적인 지원 부탁드립니다. 이주은 여신님, 대만 프로야구 치어리더 중에 찐 넘버원입니다. 그녀가 광고하는 건 무조건 다 살 거야. 확실히 지원해야지. 이주은 포토카드랑 팬카드 벌써 기대돼. 진짜 푸방답다. 스토브리그의 승자야. 선수 트레이드나 에프에이 영입은 치어리더 대형 영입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